안녕하십니까. 경남연합일보의 설윤지 기자입니다. 산청군이 깨끗한 수돗물 공급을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십일 일 산청군에 따르면 산청생초통합정수지 침전지 보수공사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보수공사는 정수장 가동 시 정수약품의 염소 성분으로 인한 콘크리트 구조물 손상 등 이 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일억 삼천만 원이 투입된 이번 보수공사에서는 장시간 사용으로 인해 내구성이 저하된 침전지에 내구성이 강한 위생타일을 부착했습니다. 앞서 산청군은 지역 내 세 개 정수장의 위생타일 추가 시공을 위해 국비 등 약 구억 원을 신청한 바 있습니다. 군 관계자는 군민들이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깨끗한 수돗물 공급을 위해 콘크리트 정수지를 전면 보수할 것이라며 정수장 소형생물 대응을 위해 유월 말까지 자동 역세 필터 장치가 부착된 여과 장치도 정수지 유출물에 설치, 유충을 선제적으로 차단하겠다고 말했습니다.